오늘 저는 여러분을 모시고 어쩌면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좌우할 수도 있는, 하지만 때로는 아, 나 때는 말이야 하며 추억에 잠기게 할 수도 있는 흥미로운 데이터의 세계로 안내할까 합니다. 바로 경희대학교 주요 학과들의 2024년부터 2026년까지의 경쟁률 비교 데이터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웃음. 여기 슬라이드를 보시면 파란색은 2024년, 초록색은 2025년, 그리고 주황색은 따끈따끈한 2026년의 경쟁률을 나타냅니다. 자, 색깔은 알겠고 이제 이 숫자 뒤에 숨겨진 우리 학생들의 열망과 어쩌면 부모님들의 간절한 기도가 보이시나요? 먼저 역시나 우리 모두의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 학과들을 살펴볼까요? 의예과, 한의예과, 자연, 치의예과, 이 세 학과는요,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마치 슈퍼스타 K의 마지막 결승 무대 같아요. 해가 갈수록 경쟁률 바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것이 보이죠? 2026년 주황색 바가 특히나 우뚝 솟아오른 걸 보면 역시나 미래의 건강을 책임질 인재가 되고자 하는 열정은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지금 고등학생이라면 아마 이 세 곳 앞에서 잠시 멈칫했을 거예요. 내가 과연 저 바늘구멍을 뚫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웃음. 다음으로 자율전공국제서울을 보시면 재미있는 양상이 펼쳐집니다. 2024년 대비 2025년에는 경쟁률이 살짝 주춤했다가 2026년에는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유라는 이름 아래에서도 학생들은 끊임없이 자신만의 길을 찾아 고민하고 선택하는 것 같네요. 마치 내 삶의 주인은 나야 라고 외치는 MZ세대의 패기가 느껴진달까요? 농담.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경영회계 계열입니다. 여기는 뭐랄까요? 늘 안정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국민학과 같은 느낌이죠. 경쟁률의 변동폭이 다른 학과에 비해 상대적으로 크지 않은 것을 보면 꾸준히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는 선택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나중에 뭘 해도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선택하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들어가면 또 다른 치열한 세상이 펼쳐지겠지만요. 눈에 띄는 학과가 또 있습니다. 바로 미래정보 디스플레이. 이름만 들어도 미래가 번쩍이는 이 학과는 공학 계열에 떠오르는 샛별이죠. 2024년부터 2026년까지 경쟁률이 꾸준히 상승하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 이곳에서 공부하면 미래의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설렘이 반영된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웃음. 저도 저기 졸업하면 스마트폰 화면 좀 잘 고칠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간호학과, 행정학과, 컴퓨터공학, 전자공학도 보시면 대체로 견고하거나 상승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특히 컴퓨터공학과 전자공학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니 그 인기는 뭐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 중 자녀의 전공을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데이터를 참고하셔서 미래 직업의 감을 잡으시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물론 아이의 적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적성과 전공의 불일치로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폭개그의 경쟁률 데이터 보시면서 아, 내가 저때로 돌아간다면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웃음. 중요한 건 과거가 아니라 현재, 그리고 미래니까요. 이 데이터를 통해 트렌드를 읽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데 작은 실마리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